나는 이거다라는 찬스를 포착하면 스스로 승부를 걸었다. 한 종목에서 수천 주의 거래도 몇 번이나 반복해왔다. 마이너스는 있어도 실제로 손해를 본 적은 거의 없다. 한 번이라도 대세를 그르친다면 나는 사라지고 말 것이다. 그러려면 대국을 오판하지 않고 투자해온 것을 스스로 증명해야 한다. 오늘은 일본의 실전 가치 투자의 원조, 고레카와 긴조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소개에 앞서 여러분은 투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투자란 봄에 씨앗을 뿌리며 정성을 다해 작물을 기르는 농부의 마음처럼 때로는 여유를 가지고 지그시 찌를 바라보며 물고기를 기다리는 어부의 마음처럼 돈이 벌리지 않는 이 시간을 견뎌낸 자만이 얻을 수 있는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농부의 풍년도 어부의 만선도 그들의 땀과 노력 그리고 세월이 만들어낸 산물이죠. 하지만 대부분은 농부나 어부처럼 노력도 인내심도 노하우도 없이 무언가를 빠르고 더 많이 얻길 바랍니다. 이렇듯 우리는 탐욕에 쉽게 빠져들고 투자를 너무 쉽게 생각하기 때문에 어쩌면 잃는 게 당연할지도 모릅니다. 스스로 노력 없이 누군가에게 의존하여 시장에 뛰어들고 자신만의 방법과 확신이 없으니 작은 하락에도 패닉에 빠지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물론 저도 그랬습니다. 세상사 결코 쉬운 방법으로 성공할 수 없다는 걸 모두가 인정하지만 우리는 매번 쉽고 빠른 길만 찾으니까요. 그렇다면 고레카와 긴조는 어떻게 일본 주식시장의 신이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그의 노하우만 쏙 뽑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만 책에는 그의 생생한 실전 경험담이 고스란히 담겨있기 때문에 꼭 구매하여 읽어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천팔백구십칠 년 효고현에서 태어나 초등학교 졸업 후 고베의 무역상에서 소년사원으로 일을 시작해 십육 세 어린 나이로 중국에 건너가 청도의 일본군에게 군납을 하는 군상이 되었습니다. 그는 미성년자로서는 결코 손에 만져볼 수 없는 거금을 벌어 청년 사업가로 이름을 날렸으나 제일 차 세계대전의 종결 무렵 파산하고 맙니다. 이후 맨손으로 재기하여 이십일 세에 이백육십 명을 거느린 오사카 산철아연 도금회사의 사장이 되었으나 이 회사 역시 천구백이십칠 년의 대공황으로 도산하고 말죠. 그는 굶주림 속에서도 삼 년간 자본주의 대안 연구에 전념하여 주식시장에 진출했고 그는 백전백승의 신통력으로 일본 주식시장의 유명 인사가 됩니다. 그는 한반도로 진출해 다시 한번 광산업으로 기회를 잡으려 했지만 일본의 패전과 함께 전 재산을 몰수당하고 또 다시 파산하고 맙니다. 하지만 육십삼 세에 다시 주식거래에 승부수를 걸었고 결국은 일본 주식시장의 큰손이 되었습니다.
특히 천구백팔십일 년 스미모토 금속광산 주식 매매에 성공하여 이백억 엔을 벌어들이면서 유수의 기업 총수와 재벌을 제치고 당당히 일본 소득세 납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는 일본 주식시장에서 투자의 신, 최후의 주식 승부사로 이름을 널리 알리며 천구백구십이 년 구십오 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투자에 앞서 어떤 원칙을 정했을까요? 그는 여섯 가지 원칙을 고수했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수면 아래에 있는 우량한 것을 골라 지긋하게 기다린다. 그는 다른 사람들의 관심에 벗어나 있지만 잠재력이 큰 종목을 찾아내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이는 대중의 관심을 받지 않는 숨겨진 가치를 발견하고 해당 종목이 가치를 인정받을 때까지 기다리는 인내심을 강조했죠. 두 번째, 경제, 시세의 동향으로부터 항상 눈을 떼지 말고 스스로 공부한다. 시장은 지속적으로 변화합니다. 투자자는 경제와 시장의 동향에 대한 지속적인 학습과 분석을 통해 현재 상황을 이해하고 예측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정보에 근거한 합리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과대한 생각은 하지 말고 수중의 자금 안에서 행동한다. 이 원칙은 과도한 리스크를 피하고 자금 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즉, 자신의 재정 능력을 넘어서는 투자나 무리한 대출로 인한 투자는 피해야 합니다. 네 번째, 이 년 후의 경제 변화를 스스로 예측하고 경제와 시세의 대구관을 갖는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경제의 흐름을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 통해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휘둘리지 않고 장기적인 투자 목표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가격에는 타당한 수준이 있으므로 탐욕을 내지 않는다. 시장의 과열이나 비현실적인 기대에 휩쓸리지 않고 주가가 합리적인 수준에 도달했을 때 이익을 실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가격은 최종적으로 실적에 의해 결정되니 완력세는 경원한다. 장기적으로는 기업의 실적이 주가를 결정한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이를 기반으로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시장의 움직임보다는 기업의 실제 실적과 잠재력에 더 큰 중요성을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원칙은 투자자가 장기적인 관점을 유지하고 균형 잡힌 접근 방식으로 투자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의 접근 방식은 투자를 단순한 돈벌이가 아니라 깊이 있는 분석과 인내심을 필요로 하는 지적 활동으로 보고 있는 것이죠.
그는 투자의 목적은 매매 차익이냐는 질문에 이렇게 답합니다.
거래하는 자체가 목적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시세만큼 최고의 지식과 용기가 필요한 장사는 없습니다. 시세의 변동과 경제 현상을 적확하게 포착하지 못하면 성공할 수 없습니다. 참으로 남자가 해볼 만한 일이며 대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의 생각에 따르면 투자의 주된 목적은 단순히 매매 차익을 얻는 것이 아니라 거래 자체에 중점을 두는 것입니다. 이는 일반적인 투자자의 사고방식과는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투자자들은 주식이나 다른 자산을 매입할 때 그것이 가치 상승을 통해 이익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하지만 그는 여기에 한 걸음 더 나아가 시장의 동향과 경제 현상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이를 통해 투자 결정을 내리는 과정 자체를 중시합니다. 이 과정에서 필요한 지식과 용기를 강조하며 이를 잘 수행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투자의 성공이라고 보았습니다. 희망적 관측은 반드시 배반당하는 운명에 있는 것을 깊이 명심하고 잊어서는 안 됩니다. 시세는 쓰라린 경험을 상당히 겪은 사람도 한순간 인기에 휩쓸려 함정에 빠지게 만들죠. 천장에서는 욕심에 현혹되고 승리감에 취해 감당하지 못할 금액을 계속 사게 만듭니다. 이것이 일상적이며 시세는 정말 극복하기 어려운 마물입니다. 시세에 손을 적신 이래 스케일은 다르지만 이런 일을 몇 번이나 경험했었죠. 그럼에도 우리는 또 반복하며 위험을 초래합니다. 나도 결국 인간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으나 일생 전부 위험을 짊어지고 가는 것은 힘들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그 부담을 가볍게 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처음에 결심한 판단으로 만족하는 것이죠. 욕망에 사로잡히거나 그럴듯한 이유를 들어 고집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말하자면 투자는 인생의 달인과도 상통하는 것입니다. 기법으로의 시세 전술은 한계가 있어요. 그것마저도 시세에서는 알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죠. 주식은 칼날처럼 한번 발을 헛디디면 자신의 몸을 베는 것입니다. 참으로 벨까, 베일까의 진검승부 그 자체인 것입니다. 이처럼 첫 매수의 시기가 결정적으로 중요합니다. 그 시기의 가격은 이후 계산의 기준이 됨과 동시에 심리적으로 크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결국 상하 움직임과 함께 평가손익이 이 기준치에서부터 탄생되기 때문에 그 평가 가치가 투자자에게 매매 의사를 결정짓게 만들고 행동을 하게 하는 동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대승부를 이루기 위해서 기준치가 되는 출발 시기의 선택은 매우 중요한 조건이 될 수밖에 없죠.
거래 이익이 났을 때 우선 큰 흐름을 보며 승리에 도취하지 말고 무난히 머무를 것을 궁리해야 합니다. 반드시 탐욕을 내지 말고 무난하게 다루고 거래가 끝난 후에는 쉬는 것이 제일입니다. 이는 삼매전에 있는 거래의 핵심 원칙입니다. 욕심에 이끌려 승리감으로 자만하는 사이에 시세가 하락하고 이익이 적어질 뿐만 아니라 시세 파동의 성격을 모르게 되므로 팔아야 할 것을 사게 되거나 처분해야 할 시점에서 새로운 개입을 하여 자승자박에 빠지게 만들죠. 파동의 성격이 판단 불능한 시세에 신규 투자를 하는 것은 도박행위이며 그것은 건전한 투자자가 할 행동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시세 파동의 성격이 판단 불가능한 국면을 맞으면 신규 투자를 하거나 고민하기보다는 단호하게 매도해야 합니다. 이건 하나의 방어책이죠. 시세의 도는 매수와 매도, 그리고 휴식의 삼근도인 것입니다. 첫 번째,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금 범위 내에서 투자해야 합니다. 아무리 증권회사가 현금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괜찮다, 반드시 벌 수 있다 라고 유혹해도 절대 신용거래는 하면 안 됩니다. 시세라는 것은 상승하면 반드시 하락하기도 하죠. 신용거래는 주가가 하락할 때 당연히 추가 보증금을 청구합니다. 이것을 납입하지 못하면 신용으로 매수한 주식을 증권회사는 처분해버리고 말죠. 물론 하락할 때 재빨리 처분하면 좋겠지만 그건 전문가들조차 그렇게 하기가 어렵고 일반 대중들이 그렇게 쉽게 판단할 리가 없습니다. 어쩌다가 생각이 들어맞아 수익을 내고 기쁨을 맛본 투자자는 이런 위험한 거래에 빠지기 쉽습니다. 깊게 빠져들면 자신의 원금이 사라질 뿐만 아니라 가족과 친구 그리고 사채까지 끌어들여 비참한 처지에 빠지고 마는 것이 다반사입니다. 두 번째, 신문과 잡지에서 큰 제목으로 뽑은 재료를 맹신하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의 의견과 신문, 잡지의 기사로 수익을 내려는 정신 그 자체가 이미 실패의 원천임을 말하고 싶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노력하지 않고 적당히 한몫 벌려고 한다면 수익을 낼 수가 없죠. 직장인이 일도 하고 투자를 하면서 성공할 정도로 주식 세계는 어리숙하지 않습니다. 정말 주식 투자로 돈을 벌고 싶다면 스스로 경제 동향을 면밀히 살펴야 합니다. 또한 그 판단 자료는 매일 신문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문을 지그시 보고 있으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판단이 서죠. 그렇게 큰 흐름이 판단되었을 때 장래 전망 있는 업계의 기업 정보지를 참고하여 조사합니다. 회사의 내용, 수익력 등을 비교하며 베스트라고 생각되는 회사의 주식을 사두는 것이죠. 말하자면 등산을 예로 들었을 때 이 부 능선 또는 삼 부 능선에서 사야 합니다.
그러나 신문과 잡지에 큰 제목으로 기사가 났다면 이미 팔 부나 구 부 능선까지 올라왔을 가능성이 높고 아마도 정상까지 조금밖에 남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정보의 지연 효과도 있으니 신문을 보고 투자를 한다면 그만큼 방망이를 짧게 잡고 휘둘러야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큰 수익을 남겼던 주식들은 이 부나 삼 부 능선에서 매수한 것이죠. 그리고 느긋하게 기다리는 것으로 대승리를 얻었습니다. 이것이 주식 투자의 묘미입니다. 투자는 거북이에서 토끼가 되는 순간 실패하게 됩니다. 사람에게는 일생 중 두 번이나 세 번의 찬스가 있어요. 그것을 살리는가 죽이는가의 판단을 위해 일상의 노력과 정진, 그리고 진실한 이론과 실천을 통하여 매일 사고의 훈련을 반복하는 것이 성공 확률을 높이는 것입니다. 따라서 수많은 진검승부를 경험하고 승부감을 키워야 합니다. 결국 감이란 경험의 축적으로부터 솟아나오는 진실한 종합 판단인 셈이니까요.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식토크의 채움이었습니다.